슬기로운 시작하겠습니다.
컬러 생활 시작하겠습니다.
제시카님 또 잘 지내셨어요?
음, 네, 잘 지내셨어요.
<laughs> 저희 맨날 인사만 하는 것 같아요.
<laughs> 아니, 그런데 오늘 왜 이렇게 멋있는 거지?
<laughs> 네. 뭐 때문이죠?
어이, 막, 막 거의 막 아방가르드한 것이.
어깨 뽕뽕 때문에?
어, 그러니까요.
<laughs>
전문가의 포스가 팍팍 느껴져서 오히려 제가 오늘은 진단을 받아야 될 것 같은 이 느낌은 뭐지?
뿜뿜. <laughs> 제가 맘만 같으면 해드리고 싶지만 아는 게 없어서리.
<laughs> 너무 멋지십니다. <laughs>
<laughs>
아는데. <laughs> 네.
제가 안 그래도요, 오늘 어, 좀 실례가 되지 않는다면 부탁 하나만 드리고 싶은 거예요.
음. 네. 어떤 부탁이죠?
제가 이때까지 컬러 진단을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었거든요.
네. 오, 정말?
네, 그런데 저희 방송 컨텐츠 겸 또 겸사겸사 제시카님께 실례가 되지 않는다면 부탁드려도 될지.
네네. 어머, 당연히 해드려야죠. 정말 단 한 번도, 일단은 먼저 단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다라는 거를.
<laughs> 네. 뭐 저는 아예 정보가 없어요, 저에 대해서.
네, 저는 정말 이분 유튜브 하면서 처음 뵙는 분입니다.
음.
<laughs> 심지어. 그래서, 어, 그러면 오늘은, 어, 웜톤 쿨톤을 한번 먼저 진단을 받아보시는데, 짜잔!
네. 음.
컬러 카드를 준비했습니다. <laughs> 네, 이 컬러 여덟 가지의 컬러 카드를 가지고 어떻게 배열하느냐에 따라서 우리 올리비아님이 웜톤인지 쿨톤일지 제가 한번 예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네. 음.
여덟 가지 컬러거든요.
네.
음, 여덟 가지.
이걸로 진단이 가능해요?
네, 이걸로 진단이 가능해요.
음.
제가 한번 마술을 부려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벌써부터 막 기대가 됩니다.
네, 여덟 가지 색을 한번 배열해 보실게요.
네. 제가 배열하면 되나요?
네, 제가 질문을 던질 거예요.
네.
제가 어떠한 질문을 던지느냐에 따라서 색 배열이 달라집니다.
음.
이 안에서 가장 먼저 눈에 띄는 색을 한번 골라보시겠어요?
저 노랑이요.
어허, 역시. 네, 좋습니다. 첫 번째 놓을게요.
어.
자, 그 다음 두 번째 좋아하는 색이 어떤 것인가요? 네, 평상시에 좋아하는 컬러.
좋아하는 컬러를 뽑는 거예요? 음, 아까도 이 컬러가 좀 땡기긴 했거든요?
아, 그러셨어요?
네, 저 이번에 나오는 감성글쓰기 책 표지 컬러도 요거거든요.
아, 맞아요. 저 봤어요.
네.
네네네. 자, 그 다음은?
그 다음 컬러? 저 요거.
음, 그 다음은?
음, 이거?
음흠, 그 다음? 네. 그럼 세 개가 남았어요. 이 중에 가장 마음에 안 드는 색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아, 마음에 안 드는 거?
네.
음, 안 드는 거? 보라색? <laughs> 왜, 왜 좋아하시는 거죠?
<laughs> 그럼 보라색이 제일 마음에 안 드시네요. 네, 그럼 둘 중에 이렇게 배열을 수-, 좋아하는 순서대로 마음에 드는 대로 한번 놔보세요.
어, 음, 주황색, 빨강색, 보라색.
자, 설명을 먼저 여러분들한테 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진양님을 그 전에 알아왔던 분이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고, 저와 함께 유튜브를 찍는 모습만 가지고 이분이 웜톤일 것 같다, 쿨톤일 것 같다, 우리는 짐작을 하게 돼요.
음. 음.
근데 우리가 보여지는 짐작과 실생활과는 굉장히 차이가 있거든요.
음. 오.
주로 그런 오해가 갭이 크신 분들이 연예인들이 또한 그렇지요.
네. 어.
또한 이제 우리 진양님도 유튜버로 활동을 하시고 하다 보니까 조금 더 나를 더 드러내는 것에 노력을 기울이고 열심히 최선을 다하다 보니 저에게 웜톤처럼 비춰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아, 근데 웜톤이 아니라는 거죠, 지금?
<laughs> 웜톤이 아닐 수 있다라는 생각이 예, 확 드네요.
네. 어.
제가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네.
여러분들이 함께 진단할 수 있는 방법은 지금 우리 올리비아님이 쫙 여덟 가지의 색을 배열을 했죠. 근데 제가 처음 질문이 뭐였죠? 오늘 눈에 띄는 색을 한번 선택해 보세요 라고 했고요.
음.
그 다음 두 번째는 좋아하는 색을 순서대로 배열을 하시고 나머지 맨 마지막에 내가 가장 마음에 안 드는 색을 배열해 보세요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좋아하는 거.
자, 여기에 이렇게 다 반을 나눌게요. 그래서 여기는 주로 쿨톤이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하고요.
음.
이쪽을 주로 우리가 웜톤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네 가지, 네 가지가 있죠.
음, 음. 음.
물론 이 안에 웜톤, 쿨톤이 다 섞여져 있지만 주로 우리가 블루 계열이 많은 쪽을 우리가 쿨톤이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그리고 주로 노란색, 붉은색이 많이 배열되어 있는 곳을 우리가 웜톤이라고 이야기를 해줍니다. 여기에는 또 다른 비밀이 숨겨져 있어요.
음.
우리가 쿨톤의 사람들은 주로 목적, 목표, 그리고 냉철한, 냉정한 이런 분들이 많이 배열돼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음. 네.
말씀드린 것처럼 주로 쿨톤 분들은요, 요 색을 앞쪽으로 많이 배열시킵니다.
음.
그리고 업무적으로, 일적으로 더 많이 집중들이 되세요.
음. 음.
어, 이쪽 반대로 웜톤 쪽을 많이 배열하시는 분들은요, 배열한 그대로입니다. 예, 주로 관계 중심적이시고요. 마음이 따뜻하시거나 열정이 더 많으신 분들이 네, 이쪽 웜톤을 주로 배열하게 되십니다.
음. 따뜻한. <laughs> 음.
근데 저는 우리 올리비아님이 이렇게 항상 밝고 경쾌하고 말씀하실 때도 좀 솔톤이고 솔 이상이죠. 사실 막 C까지 올라가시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아, 이분은 웜톤이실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좀 배열하시는 거 보고 깜짝 놀랐잖아요.
왜요?